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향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삼행시를 듣고요. 바로 감독님들의, 각 팀 감독님들의 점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감독장상이 아니라 이제 감독님 이름으로 다른 거.
네, 좋습니다. 가겠습니다. 안.
안 그래도 긴장되고 어려운데.
안 그래도 긴장이 되고 어려운데. 드.
더럽게 어려운 것만 시키네요.
더럽게 어려운 것만 시키네요. 어, 이거 센데요? 네, 좋습니다. 네. 크게 말해주세요.
내한테 불만 있니?
내한테 불만 있나? 이렇게.
얼굴 잘생겨서 십 점 주겠다.
아우, 역시 재치 있는 대답. 얼굴 잘생겨서 십 점.
최고의 감독님과
승?
순조롭게
호?
호이자. 죄송합니다.
어, 근데 이거 호이자는 안 볼 수 없지 않나요?
호이자, 호이자
앞으로 나와서 해주세요.
순조롭게
호!
호이자, 호, 호, 호이자.
Party people, you out here tonight to have a real good time.
Are you ready?
모습, 나머지 점수는 운동장에서 최!
최고의 지도자이신
용!
용수 감독님.
수!
수요일날 운동 쉬자고 요한이 시켰습니다.
<laughs> 수요일날 운동 쉬재요. 감독님 점수는요?
십 점 만점에 육 점.
육 점이요? 어, 조금 다소 저조한 점수인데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차이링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K리그 뭐 그동안 전북이 많이 우승을 해와서 좀 식상했는데 올해는 울, 울산이 그 독주를 좀 막아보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꼭 저지하겠습니다. 네.
저희 아. 저희 슈퍼로버랑도 친한데 슈퍼로버만 말고 저희도 좀 나와주세요.
아니 뭐 불러주질 않아가지고.
저희가 올해 구단들 다 방문할 예정이거든요.
아 그러면 저는 제가 뭐 적극적으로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뭐 선배들도 많이 나가시고 뭐 해가지고 열심히 보고 있는데.
<laughs> 보통 다 은퇴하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laughs> 근데 좀 꽁병지티비 아세요?
네.
어 진짜 아세요?
네.
한 번이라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그때 언제더라? 설기현 감독님 나오셨을 때 잠깐 한번 봤어요.
아.
네. 방송
어, 아까 호이자 잘 봤습니다.
네. 아, 아 그냥 겁만 줬는데요.
네, 그런 끼가 타고났어요.
아, 타고났어요?
네, 약간 지금 이제, 이제 프로 무대 왔으니까 이제 터질 때가 됐어요.
네.
이제.
아, 이게 터질 때가 됐다. 아. 여성 팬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지 않나요?
아니요, 별로 없습니다.
아, 아직 충분치 않다. 네. <laughs> 더 많아야 된다.
네, 제 끼가 지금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아, 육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하면 뭐 그냥 뭐, 뭐 얘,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목표 한 번만 말씀해 주시죠.
저는 팬분들과 함께 세리머니를 같이 하겠습니다.
오, 이거 좋다.
파이팅!
혹시 뭔가 생각해 놓으신 거 있으신가요?
제가 좀 헤딩할 때랑 좀 막 눈 뒤집는 걸 좋아해가지고 한번 볼록
예, 예. 야, 눈 뒤집는 거.
아, 다 같이 눈을 뒤집자.
네, 일단 일자로 이렇게 네, 상,
<laughs> 아, 그렇게?
어.
상대팀 서포터즈 앞에 가서
아, 아, 아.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포항이 작년에 사 위를 했는데 이번, 이번 시즌에는 이제 우승권에 도전할 만큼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하고 그에 맞게 좋은 활약 펼쳐서 꼭 팬들분들께 좋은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김병지 선수가 운영하는 꽁병지 티비입니다.
자, 형도 약간 앉아서.
네네.
혹시 꽁병지 티비 한 번이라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아, 대선배긴 하지만 좀 재미가 없다.
아, 제, 아니 제가 아프리카 이런 거를 많이 안 봐가지고.
아, 네네. 너무 잘생기셨어요. 축구도 잘하시지만 어, 일단 여성 팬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아, 아닙니다. 아, 그래도 조금은 저희 대구 팬들이 좋아해 주시죠.
아, 야, 고등학교 때 나 때문에 여자 팬들이 경기할 때 모여봤다 안 봤다?
아, 그런 건 없었어요. 아, 제가 남, 아, 남중 남고 나와가지고요.
어, 진짜요? 소문이 굉장히 많이 나셨을 텐데.
그리고 머리도 이렇게 깎아머리여가지고 고등학교 때.
아, 어. 올 시즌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 일단은 팀 목표는 상위 스플릿 가는 거고요.
상위 스플릿.
네. 그리고 에이씨엘은 십육 강, 못해도 십육 강 가고 싶습니다.
어, 너무 소박하신 거 아닌가요?
아, 그래도 일단은 처음 나가는, 나가보는 대회고, 그리고 이제 에이씨, 에이씨엘이라는 대회를 또 나, 선수가 돼서도 나가기가, 나갈 수 있는 정도가 많이 없잖아요. 그런 선수들이 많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엄청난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뭐 십육 강이라도 생각해보겠습니다.
걸어가면서 Is it true that some Korean players in Europe recommended your move to K-League?
No, I I have friends who are from Korea, so I just speak.
It's not. Okay.
But it's always my decision.
Okay, so it wasn't uh, Yoon Suk-young or Lee Chung-yong, other Korean players who recommended.
No, I, I, I speak I speak to Chung Lee regularly, um, not just about Korea, just about life in general with friends.
Uh-huh. Okay. All right. Okay. What did Chung-yong Lee say about your move to K-League? Did he recommend it or?
He says you'll enjoy.
All right. All right.
I like Korean food, so you know when he comes, I have friends here, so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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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used to live in Croydon. That's right.
you live in Croydon, huh?
Yeah, yeah. I knew from the uh, Premier League.
Yeah.
Yeah. Anyway, hope for the best decision.
Nice one.
Yeah.
Thank you.
Are you physically one hundred percent?
Yes.
Okay. 됐어요. 저 김병지 선수께서 하시는 꽁병지 티비에서 나왔습니다.
아, 네네네네. 일어나서 해야 되나요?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형, 형이 약간 앉아주세요.
뒤, 뒷짐지고 앉아주세요. 이렇게, 예, 예.
아, 네네네.
<laughs> 혹시 꽁병지 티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직접 이렇게 가끔 보긴 했지만 뭔지는 알고 있어요.
아, 아, <laughs> 아, 형범이 때문에.
네, 형범이 때문에도 한번 봤었고요. 예, 예, 형범이 때문에 동탄 와가지고 초등학교 애들 막, 예, 그것도 봤었고, 예, 예.
네네. 아, 예, 예, 예. 아, 형범이의 그런 어, 막가파 방송을 봤을 때는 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 나는 못하겠다.
아, 형범이는 하지만 나는 못하겠다.
네. 네, 나는 못하겠다.
아, 그러면 반대로 조원희 선수께서 최근 저희 채널 나오셔서 내 몸엔 아직도 푸른 피가 흐른다 이런 멋진 말씀도 하시고 잉글랜드에서 좀 힘들었던 점 이렇게 방송하셨는데 조원희 선수는 좀 방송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네네. 아, 네. 네.
평소 아, 타고났다?
타고났어요. 네, 말도 잘하고 또 은근 그런 걸 즐겨요.
예. 아, <laughs> 형범이는 문제다.
아, 형범이는 어, 좀 더 숫기를 더, 더. <laughs>
수원 팬분들께 또, 또 국내 선수가 뭐 기대했던 것만큼은 많은 영입은 또 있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걱정하는 분들도 계시고 올 시즌 순위에 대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뭐 수원 팬분들이 분명히 많은 영입이 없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그런 걱정을 가졌었고요. 그렇지만 동계를 시작하고 나서 그런 생각이 저 또한 바뀌었거든요.
이번 이제 이 년 차잖아요, 올해.
아, 정말 이, 올 시즌 영입이 안 됐지만 어, 해볼만 하겠다.
세간에는 이 년 차의 징크스라는 것도 있잖아요.
상대팀한테 조금 저희가 많은 부담이 주고 상대팀이 우리를 쉽게 이기지 못하겠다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어, 팬분들도 지금은 의구심이 들지만 경기장에 찾아서 보시면 아, 내 생각이 좀 달라, 틀렸구나라는 걸 분명히 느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뭐 그건 뭐 진짜 첫 해를 너무 잘했을 경우에는 그런 게 있던데 본인은 어떨 것 같아요? 이 년
아,
그렇기 때문에 어, 경기장 오셔서 좀 많은 응원 더 부탁드리겠고요.
차가 될 때 좀 프로라는 게 조금 알잖아요. 근데 K리그 조금 아니까 뭔가 완전 프로가 된다든지 그런 좀 경계 같은 걸 하는데 그런 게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올해는 팬분들의 역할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감독님도 바뀌었고 어린 선수들 많이 왔기 때문에 팬분들의 응원 소리가 저희 어린 선수들한테는 더 큰 힘이 분명히 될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올 한 해는 정말 팬분들의 더 큰 함성이 꼭 필요하고요.
아,
그 함성을 듣기 위해 저희도 정말 경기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뛰겠습니다. 경기장에서 꼭 뵙겠습니다.
그거, 어, 이거
말씀을 하자마자
아, 그래요?
출연하셔야겠는데요, 지금. 형범이 빼야겠는데요?
어디 저도 출마하시는 줄 알았어요. 진짜.
<laughs> 형범이 빼야겠는데요? 아, 이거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아, 형, 아, 형범이 기다려야겠는데.
<laughs>
<laughs> 그 자리 차고 들어가야 되나?
팀 성적은 어, 상위 스플릿이고요.
야, 네,
뭐 더 좋으면 뭐 아챔 진출권까지 할 수 있는 게 목표고요.
네, 아, 네,
저 개인적으로는 선수들이 선수가 유지를 해야지 좋은 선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또 공격 포인트도 열 개 이상은 꼭 하고 싶습니다.
아, 열 개 이상 사실 말이 열 개지 절대 쉬운 수치는 아니잖아요.
네.
어시스트도 사실 다섯 개 올리기도 굉장히 힘든데 네 개 봐도 따지고 보면 공격 포인트가 많지는 않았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는 올 시즌 좀 신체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신지 지금?
컨디션이요?
예.
어, 지금 초반이기 때문에 한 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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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정도 네, 된 것 같아요.
칠십 퍼센트. 음, 어. 첫 상, 첫 경기를 보러 오실 서울 팬분들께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네, 뭐 항상 저희 에프씨 서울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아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작년 시즌 어, 좀 팬분들께 실망감을 안겨드린 것 같은데 너무 죄송스럽고 올 시즌은 어, 팬분들께서도 같이 어, 좀 즐겁게 어, 또 승리콜을 많이 부를 수 있게끔 어, 저희 선수들이 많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저희 선수들 많은 관심과 격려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온라인상에서 장기조직 기증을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이 생명나눔 캠페인에는 질병관리본부와 한국장기조직기능원이 프로축구연맹과 함께하겠습니다. 위촉자 성명 김병지, 귀하를 한국프로축구연맹과 질병관리본부, 한국장기조직기증원이 공동으로 진행하는 이천십구 K리그 생명나눔 캠페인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번 시즌 들어와서 이제 그 K리그 연맹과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이제 생명나눔 캠페인을 이제 함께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에게 장기 기증, 액체 조직의 그 기증에 대해서 널리 알리고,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는 국민의 이 점 육 퍼센트가 지금 가입자로 알고 있는데 오 퍼센트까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